좋아, 좋아. 도와주고, 뒤에.
그렇지, 사빈아, 자신감 있게 그렇게 해.
스크린 걸어줘, 유나, 스크린 걸어줘, 스크린. 아니, 지금 잡았잖아, 공은. 받아줘, 패스. 받아주고 가줘. 그렇지. 그렇지. 좋아. 괜찮아, 괜찮아. 백호세, 동호야.
줘야지, 그렇지.
주원이 너 수비 아무도 안 나오면 안 돼.
찬스.
누구를 바꿔?
6학년 애들.
어? 아, 우리 6학년 애들로?
6학년 애들. 예.
오케이, 오케이.
형 바꾸신 줄 알고 다 바꿔버렸어요.
아. 오.
어우.
괜찮아, 괜찮아. 야, 1분만 버텨. 다음에 재호, 우혁이, 석훈이 준비해. 그렇지. 쟤 우리 4학년 에이스야, 제가.
오.
괜찮아? 오.
어, 나이스.
비싸죠.
그러겠네.
그렇지. 아, 야, 멈추면 어떡해. 안 해줘. 우혁 안 해. 그렇지. 페이크. 페이크. 그렇지. 멈춰서 슛. 다시 나와, 나와, 나와. 빼. 그렇지. 이게 좋아. 잡어. 당겨. 그렇지. 빼주고. 그렇지. 너 점프 안 해, 임재호. 따라가면서, 따라가면서. 그렇지. 따라가. 좋아. 석훈이 좋아, 수비. 그렇지.
찬스.
석훈아, 볼 외곽에 나오는 거 페이크하고 드리블 쳐도 돼. 그 재호는 무조건 레이업만 하지 마. 아, 그렇지. 박스 앞에. 그렇지. 그렇지. 자, 좋아.
현준아, 밀리면 안 돼. 어, 뭐야, 씨.
야, 이번 경기는 꼭 보내줘라.
한 4분 30초쯤에 끝나겠어.
자, 올라와줘.
스크린 스위치 바꿔 바꿔 마크 바꿔 바꿔.
그렇지. 들어가, 이게 들어가야지. 그렇지. 다시 나오고 안에 있으면 줘.
서빈아, 끝까지 해, 끝까지. 이 마크 누구야?
야, 진짜 우혁아.
빨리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.
나이스 패스.
그렇지, 빨리 올라가야지 이렇게.
야, 좋아. 리바운드. 빼줘, 얘가 빼줘, 빼줘. 그렇지, 다시 천천히. 3점을? <laughs> 찬스 나면 던져.
넓게 서서 서빈이 봐. 서빈이 찬스 나면 슛 던지고 현준이 스크린 걸어줘.
따라가고, 지호야 따라가, 따라가, 빨리 따라가. 지호야, 다리가 느리다. 받아줘, 석훈이 받아줘야지.
뺏어 서준아, 뺏어 좀 뺏어.
가, 쭉 가, 쭉 가.
서준이 끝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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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뺏어.
볼 받아줘. 이내 패스해. 주고 움직여. 주고 들어가. 석훈 들어가야지. 다시 받아.
서준아, 너 마크, 너 마크. 너 마크 뭐 공 보지 마. 너 마크.
공격 시간 5초. 4. 야, 재호야, 지금 석훈이 주면 됐잖아. 옆에 주고, 옆에 주고.
마크 빨리 들어와. 자기 마크, 자기 마크 체인지. 가. 네가 해, 네가 마무리해.
돌아, 돌아, 돌아. 공 봐, 같이 공 봐.
현준아, 네 마크잖아. 30초, 30초.
자, one shot 하자, one shot. 하나 만들어. 그렇지.
현준아, 네 마크.
잘했어, good shot. 다음 쿼터를 좀 많이 뛰자.
네.
원래 쟤네 빨리 나가, 들어가. 9, 8, 7, 6, 5, 4, 3.
그치, 그치. 적극성, 그렇지.
빠르게.
수비.